윤석열을 간절하게 부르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끌려나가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조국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되었을 때 조국 전 장관을 고발했고 조민 씨의 한일병원 인턴 자격 박탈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다름 아닌 임현택 소아과 협회장입니다. 이재명 대표에게도 자범 구속하라고 나대던 사람입니다. 언론에 노출되는 걸 좋아하고 공명심이 상당한 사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임현택 씨가 의사협회장에 출마하면서 자신을 부각시키려 했던 행동인지 아니면 누가 봐도 윤석열과 아삼육인데 대립각을 세워 증원 저지에 나선 것인지는 불분명하지만 그가 어떤 사람이든 이런 식의 공권력 사용은 부당한 일입니다. 윤석열과 아무리 아삼육이었다고 해도 기어오르면 임현택 협회장처럼 끌려나갑니다. 의대 정원 확대를 의사들은 왜 반대할까요? 복잡한 문제들이 있지만 한 가지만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환자라는 수요보다 의사라는 공급이 많아지면 공공의료 체계에서 정부가 책정하는 의료 서비스 단가에 의사들이 목소리 내기가 어렵게 되고 수익이 나는 비급여 진료 과목을 지키기 어렵게 됩니다. 의료 수가 문제에서 매번 충돌하는 이유도 대부분 비급여를 급여로 전환할 때 발생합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면 노동자로서 의사의 가치는 하락하고 의사들과 병원은 경쟁으로 내몰리는데 의사들은 이런 환경을 원하지 않습니다. 보건소에서 파격적인 연봉을 제시하며 의사를 구하려 해도 지원자가 없다는 뉴스를 우리는 자주 접합니다. 의사들이 구직하는 기준에서 경제적 여건이 최우선일까요? 전문의가 되면 기본적으로 최상위 근로소득자가 됩니다. 급여의 많고 적음보다 법적인 안전이나 생활 환경을 선택해도 될 만큼 구직하는 것은 의사에게 어렵지 않고 구직에 힘들지 않을 만큼 의사의 수는 적정선 아래에 있습니다. 의사들은 이런 환경을 지키고 싶어 합니다. 지금 정부의 증원 정책에 밀리면 누려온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 판단합니다. 지방의대 설립도 공공의료기관 확충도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는 것도 그래서 반대합니다. 어차피 환자는 의사에게 와야 하는 특수성 때문에 국민 여론을 크게 신경 쓰는 단체도 아닙니다. 진료 차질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방송이 내보낸다 해도 그것을 해소하려면 정부가 양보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라는 국가적 재앙이 닥쳤을 때도 의사들은 파업을 결정했었습니다. 주요 언론을 장악한 윤석열 정권이라 해도 언론 플레이로 압박할 수는 있지만 효과를 거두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요즘 엠비씨에서 쿠팡 블랙리스트를 연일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용직이고 열악한 노동환경의 대명사가 됐지만 지원자를 못 구하기는커녕 언제나 넘쳐납니다. 쿠팡에서 주는 하루 일당 이십만 원은 일반적으로 벌 수 있는 일당보다 많이 높기 때문이고 보름을 일해도 최저생계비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수입은 직장을 구하는 최우선 고려 사항이 됩니다. 의사들이 마주한 현실과 일반 국민들이 마주한 현실은 괴리감이 큽니다. 미래까지 안정적인 경제적 사회적 위치를 의사협회는 원하고 법적으로 우대받는 위치를 고수하려면 의사 입장에서 의사의 수는 지금도 많습니다. 그것이 의사들이 저항하는 이유입니다. 개인이든 집단이든 밥그릇과 누려온 지위가 위협받으면 모두 저항합니다. 공공의 이익과 의사의 이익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공공의 이익도 취하고 의사들도 안심할 수 있는 정책은 불가능할까요? 노조를 불온 세력으로 몰았던 것처럼 법적인 조치로 윤석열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윤석열이 삼 개월 정도 극심한 의료 혼란을 감수하고 저항하는 의료인 누구나 예외 없이 사법 처리를 한다면, 동맹 휴학하는 의대생들까지 입학을 취소하는 강경책을 고수한다면, 그렇게 밀어붙인다면 의대 증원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해결이 과연 올바른 방법일까요? 윤석열이 그렇게 해결하려 해도 의사가 필요한 분들이 육 개월 정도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의사가 아니면 심각하게 병이 진행되거나 생명이 오락가락하는 사람이 나라면, 내 가족이라면 누구도 인내할 수 없습니다. 정부에게는 강제할 수 있는 행정과 사법권이 힘이고 환자는 의사들이 가진 힘이고 유일한 저항수단입니다. 의사가 나쁘다, 정부가 나쁘다의 관점으로 보지 말고 윈윈할 수 있도록 정부 여당과 야당이 의논하고 디테일한 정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마련된 정책으로 정치권과 의사협회가 의논해야 합니다. 동네의 개인 의원들은 행정처분도 받고 망하기도 하고 어려운 경제 상황에 내몰리기도 합니다. 개인 의사들은 공권력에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일반 자영업자나 노동자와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의사들의 압력에 공권력을 가진 정부들은 왜 쩔쩔매는 것일까요? 신기하게도 의사들은 잘 뭉쳐있으며 지도부의 판단에 따라 의료 현장을 멈추는 것에 거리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의료협회는 민주당을 왜 싫어할까요? 의약분업을 강행해서 다 가질 수 있었던 것을 나눠 먹게 했고 지속적으로 의사들이 가진 밥그릇 크기를 줄이려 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방향은 틀리지 않지만 자본시장에서 밥그릇을 건드리려면 손해보지 않게 하는 유화정책도 함께해야 하는데 그런 디테일이 없이 공공의료나 지방의료를 걱정하면서 대의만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민주당이 아닌 국민의힘이 의사협회와 정면 충돌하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의 실익을 중시하는 정당입니다. 국가나 인권이나 국민권익보다 국민의힘의 유리한지를 가장 우선으로 삼는 정당입니다. 그래서 이번 충돌에 많은 의혹이 있는 것이고 의사협회는 국민의힘과 동일체처럼 행동하던 단체여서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것입니다. 입이 틀어막히고 사지가 들린 채로 진보당 강성희 의원이 들려나가고 카이스트 졸업생이 들려나갔습니다. 그런데 두 사건 사이에 이와 같은 사건 하나가 또 있었습니다. 보통의 단체에서는 협회 내의 주요 인물이 부당한 처우를 받았다면 즉시 반응했을 것입니다. 이월 일일에 발생한 사건인데 이제야 드러난 사건이 있습니다. 서로에게 무척이나 호의적이었던 의사협회와 윤석열 정부 사이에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의대 증원 문제를 두고 떠들썩하게 나팔을 불었는데 진행하자니 의료협회 반발이 부담되고 안 하자니 그것도 체면 구기는 일이 되었습니다. 갈팡질팡하던 모습을 보이던 시기였습니다. 대화가 단절된 것도 아니고 파국까지 갈 거라고 의사협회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행여나 윤석열을 자극할까 싶기도 했지만 윤석열에게 불리한 내용을 총선 시기에 굳이 알리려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아과 협회장이 입틀막 당하고 현행범으로 체포되어 경찰 조사를 아홉 시간이나 받았지만 의사협회는 조용했고 협회장의 사법처리라는 이용할 가치 때문에 현재까지도 사건이 종결되지도 검찰에 송치되지도 않았습니다. 소란을 피운 것도 아니고 난동을 부린 것도 아닌데 경호실이 퇴거를 요구했는데 불응했다는 죄목입니다. 퇴거 불응죄라며 현행범으로 체포된 임 회장은 분당경찰서에서 아홉 시간가량 조사를 받은 후에야 임 회장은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사건이 종결되었는지 묻자 분당경찰서 관계자는 아직 조사 중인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하는 거 봐서 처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배려를 배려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배려를 해도 됩니다. 윤석열과 같은 깡패들은 상대의 배려를 쫄았다고 판단합니다. 당연히 공개될 줄 알았던 영상이나 사건 소식이 공개되지 않자 윤석열 정권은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큰 소리만 요란했지 저것들이 속으로는 쫄았구나 라고 판단했습니다. 약간의 갈등은 있겠지만 밀어붙이면 찌그러들겠구나. 의사협회와 대화해보니 증원수에서 조금만 양보해주고 의사협회 체면을 조금 세워주면 짠하고 봉합이 가능하겠구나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에 의대 정원 이천 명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이런 가정은 저의 뇌피셜입니다. 이런 의혹들이 공개적으로 퍼져야 의료협회와 윤석열 정부 간의 협작질을 막을 수 있고 반드시 해야 할 실질적인 의료 개혁이 가능해집니다. 윤석열 정부 안에서는 공공의료나 지방의료 방안이나 지방의대 설립 방안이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천 명을 증원하지만 증원하는 의사들을 어떻게 활용하겠다는 구체적인 방안이 없습니다. 이번에 끌려나간 사람은 소아과 의사협회장이었습니다. 다음은 누가 끌려나갈까요? 다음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주권이나 영토가 될 수 있고 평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